안녕하세요. 친절한 수경씨입니다. 오늘은 겨울 트렌드 코트편에 이어서 체형별로 또 늘 고민이시잖아요. 체형별로 코트를 어떤 걸 고르시면 조금 더 예뻐 보이게 입을 수 있는지 5가지 체형별 코트 추천을 갖고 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 상체 통통족을 위한 코트. 어깨가 좀 딱 맞는 하프 길이 정도의 피코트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상체 통통하신 분들이 너무 오버사이즈나 혹은 좀 본인의 핏과 맞지 않는 너무 maxi한 롱을 입게 되면 오히려 상체가 굉장히 전체적으로 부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체만 부해 보이는 게 아니라 이건 전체 통으로 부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상체 통통하신 분들은 일단은 좀 하프 길이 코트. 이때 중요한 게 너무 오버사이즈나 어깨가 둥근 쉐입을 선택하지 마세요. 그럼 전체적으로 너무 이렇게 둥그래 보이니까 웬만하면 어깨는 어깨 각이 좀 어느 정도 딱 맞는 거, 몸을 이렇게 직각으로 좀 딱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어깨 핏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 벨트로 허리를 잡아줄 수 있으면 더 좋아요. 그리고 하의를 선택하실 때는 너무 펑퍼짐한 것보다는 슬림한 거. 근데 요즘 또 스키니보다 와이드 팬츠가 대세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입으실 때는 슬림하게 쓱 떨어지는 적당한 세미 부츠컷, 발등을 덮는 길이로. 그러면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요. 상체 통통한 건 좀 가려지면서 전체적으로 비율이 좋아 보이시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어요. 또 다리가 좀 예쁘신 분들은 너무 다리를 가리지 마시고 하프 길이 코트를 입으시면서 약간 짧은 스커트를 입으시고, 그리고 사이하이 부츠 같은 그런 부츠로 좀 날씬한 부분을 드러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상체 통통하신 분들은 이렇게 어깨 각이 너무 오버사이즈가 아닌 이 정도 잡혀있고, 대신 상체 통통하시니까 약간 몸판에 여유감이 아마 있어야 편하실 거예요. 움직이기 편하게. 근데 이렇게 허리에 벨트를 해서 좀 더 날씬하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안에 이너 컬러를 맞춰도 되지만 좀 짧게 입으시고 부츠를 신으시는 것도 방법이죠. 체형별 겨울 코트 고르는 방법 두 번째는 하체 통통족이에요. 저도 하체 통통족이잖아요. 저도 강력 추천인데 벨티드 롱 코트. 일단은 하체가 통통하니까 하체를 가리려고 너무 큰 거를 선택하면 온몸이 다 뚱뚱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허리선을 조금 조금 위로 잡아주기도 하고 허리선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허리선을 만들어주면서 맥시 롱 길이로 약간 하체를 좀 가려주는데, 너무 오버사이즈보다는 약간 적당히 슬림한 핏 선택해요, 항상. 그리고 여기 또 하나 팁은 웬만하면 이렇게 맥시 롱코트, 벨티드 코트를 입을 때 저는 이너 컬러를 통일을 해주는 편이에요. 지금도 이제 팬츠 컬러랑 니트 컬러가 똑같은 건데 안에 이너 컬러 위아래를 통일을 해주고 좀 맥시 길이의 벨티드 코트를 위에 입어주면 굉장히 바디 비율이 좋아 보여요. 그리고 오히려 롱부츠를 신어서 하체가 잘 안 보이게 가려주는 것도 방법. 하체 통통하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발목 정도까지 오는 좀 긴 길이감, 그 대신 너무 헤비하게 박시한 거 말고 어느 정도 어깨선은 맞으면서 약간 슬림하거나 살짝 A핏으로 떨어지는 그런 정도의 코트, 벨트 있는 걸로 꼭 벨트를 꽉 조여주세요. 저처럼 하체가 통통하신 분들은 이렇게 길이 긴 걸로 좀 가려줘도 돼요. 근데 저는 너무 오버사이즈 코트는 잘 입지 않아요. 지금도 보면은 벨트를 하지 않아도 그냥 일자로 뚝 약간 너무 오버사이즈가 아니게 슬림하게 떨어지잖아요. 근데 입었을 때 팔의 움직임은 편안해야 돼요. 그리고 어깨도 너무 오버사이즈가 아니게 이렇게 어깨는 잡아주면서 약간 슬림한 듯 길게 떨어지는 이런 길이에 이렇게 벨트를 해서 허리를 잡아주면, 저는 항상 벨트를 약간 조금 위로 당겨서 좀 꽉 조이는 편이거든요. 잡아주면 허리는 좀 잡히면서 다리 길이랑 포션이 길어 보이죠. 요거는 제가 하체가 통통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핏이에요. 이렇게 제가 팔을 들어볼게요. 살짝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벨트가 없어도 약간 이렇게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 너무 오버사이즈가 아니고 핏되지만 슬림하게 일자로 쭉 떨어지면서 이렇게 입으니까 하체의 이 어떤 부피가 다 가려져요. 그리고 길이감 길고 어깨각은 딱 잡아주면서 어깨도 너무 넓어 보이지 않게 슬림하게 뚝 떨어지는, 사실 이런 코트는 하체 통통하신 분들이랑 그리고 전체적으로 키 크고 골격 있으신 분들까지 다 잘 어울려요. 자, 세 번째 체형은 바로 키가 작고 아담한 체형이에요. 사실 제 키가 161.8, 그러니까 162라고 하는데 저 정도만 돼도 롱코트 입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정말 150대이신 분들, 그러니까 150 초반이거나 155 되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고, 이런 분들은 숏코트나 약간 하프코트가 좋긴 해요. 왜냐면 워낙 키가 작으시기 때문에. 근데 이분들은 상체 통통 쪽하고 비교했을 때는 완전히 이렇게 박시하고 둥근 오버사이즈 실루엣 선택하셔도 괜찮아요. 그렇게 입으셔도 굉장히 귀엽고 아담 사이즈를 보완해 드릴 수 있어요.
안에 이너 컬러를 맞춰서 코트랑 맞추고 좀 짧게 입으시고 롱부츠를 신으시면 단점은 보완되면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 있고, 신발 맞추실 때도 코트 컬러랑 슈즈 컬러를 같이 좀 맞춰주시면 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가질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 모자나 선글라스 끼시면 조금 더 시선이 위로 올라가서 3cm는 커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케이프 코트가 또 가장 잘 어울리는 체형이기도 해요. 이번 FW에 또 워낙 케이프가 대세니까 좀 짧은 길이의 케이프는 키가 작고 아담하신 분들 입으시면서 유행하는 스타일을 마음껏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키 작고 아담한 분들은 이렇게 오버사이즈의 좀 둥근 쉐입의 박시한 하프코트를 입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너 컬러랑 하이 컬러를 코트랑 좀 맞춰주면 더 길어 보이고, 아니면 짧은 걸 입으시고 롱부츠를 신는 방법. 이게 상체 통통하신 분들이 입으면 오히려 더 잘못하면 보여 보일 수 있지만, 좀 아담하신 분들은 이렇게 오버사이즈 박시한 둥근 쉐입의 코트를 입으면 되게 귀여워 보여요. 여기에 벨트를 해서 허리를 쫙 잡아주면 더 바디 비율이 좋아 보이겠죠? 이게 오버사이즈여도 사실 얘는 소재가 좀 얇고 약간 드랍 숄더로 그냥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어깨를 이렇게 싹 폭 감싸주는 그런 핏이거든요. 근데 이게 소재가 이거보다 두꺼우면 좀 더 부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소재가 좀 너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케이프 입은 듯이 실루엣이 푹 떨어지니까 안에 이너를 두꺼운 걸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유감도 있는데 막 심한 오버사이즈는 아니죠. 차렷했을 때 약간 이렇게 쭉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핏은 사실 상체 통통하게 고민이신 분들 입으시면 정말 날씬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두꺼운 터틀넥 이너를 입으셔도 입기 편하실 거고, 그리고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이런 세미 부츠컷이랑 같이 입으시면 상체 통통하신 분들은 상체 통통하신 분들대로 가려지고, 아마 아담하신 분들은 여기에 벨트를 쫙 해서 허리를 잡아주면 좀 아담한 부분을 보완하실 수 있는 그런 핏의 코트예요. 요것도 역시 아담한 분들을 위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 코트인데, 이렇게 약간 메탈릭한 원사들이 섞여 있는 트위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아담한 분들은 아무래도 시선이 위로 가면 좋으니까 소재도 좀 이렇게 조금 약간은 반짝반짝거리게 이런 걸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핏은 어깨가 너무 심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좀 상체 덩치가 있으신 분들, 특히 66보다 오히려 77, 88이신 분들 입으시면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좀 여유감 있게 가려지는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다음은 큰 키의 마른 체형. 이거는 제가 가장 싫어하는 체형이네요. 전 전혀 될 수 없는 체형이죠. <laughs> 키를 늘릴 수도 없고 마를 수도 없으니까. 근데 그래도 키가 큰데 마른 게 더 고민이신 분들이 계신데 오버사이즈 코트를 아빠 코트 뺏어 입은 느낌이 아니라 정말 모델 룩처럼 근사하게 소화하실 수 있는 그런 체형이세요. 키가 크고 마르셨기 때문에 오버사이즈 코트 다 잘 어울리고 어떻게 입어도 어울리시는데 이런 분들은 과감하게 저는 화려한 컬러 아니면 체크 패턴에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과감한 실루엣의 오버사이즈 코트로 아주 멋있게 코트룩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러운 체형입니다. 마른 분들, 좀 키 크고 마른 분들이 입으시면 특히 이런 큼지막한 체크는 마른 분들 체형을 진짜 보완해 줄 수 있고 키 크고 마른 분들 입으시면 아마 굉장히 만족해 하실 만한 그런 패턴과 실루엣의 코트입니다. 이게 이제 마르고 키 큰 분들이 입으면 딱 어울리는 오버사이즈의 전형적 코트. 근데 요즘은 오버사이즈도 좀 소매 부분은 약간 슬림해졌어요. 아니면 소매는 좀 오버사이즈고 몸판은 붙던가 둘 중 하나로 좀 나왔는데 이런 거는 좀 마르신 분들이 입으면 진짜 멋지게 소화하실 수 있는 그런 블랙 오버사이즈 코트예요. 다섯 번째는 키도 크고 골격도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특히 뭐 전체적으로 좀 부하시거나 키 크고 덩치도 있으신 분들인데 이런 분들은 맥시에 완전히 핏되는 코트를 추천을 드려요. 일단 이분들은 오버사이즈 입으시면 아마 더 부해 보이실 거고, 그래서 어깨가 이렇게 딱 잡혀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좀 움직이기에는 불편하지 않지만 슬림하게 떨어지는 긴 길이 맥시가 잘 어울리시고, 어깨에 과한 장식이 있다거나 뭔가 이쪽에 뭔가 장식이 있는 것들은 금물이에요. 요즘 또 유행하는 뭐 프라다, 미우미우, 뭐 발렌시아가 등에서 나온 아워글래스 코트, 그러니까 약간 모래시계 같이 이렇게 딱 각이 잡혀있는 코트 있잖아요, 허리선이. 이런 코트는 완전 강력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없던 실루엣도 만들어드릴 코트인데 사실 이런 거는 또 아마 디자인 찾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서 전 일단은 맥시에 좀 핏되는 롱코트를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입어보고 다니시다가 나한테 딱 어울리는 아워글래스 코트가 있다 하시면은 그런 딱 모래시계 형태의 코트는 정말 세련돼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키 크고 골격 있으신 분들은 절대 오버사이즈를 입지 마시고 어깨가 딱 각을 잡아주면서 전반적으로 핏되고 길게 떨어지는 그런 피티드 롱코트를 선택하시는 게 방법입니다. 골격이 있으면서 키도 크신 분들, 그런 분들 제가 아주 핏되는 좀 슬림한 맥시 코트 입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깨도 보세요. 어깨도 딱 핏되죠? 그리고 전체 실루엣도 지금 제가 단추 잠궜는데 슬림하게 완전히 맥시로 떨어지죠.
그래서 요렇게 좀 길고 슬림한 걸 입으셔야 돼요. 근데 얘가 벨트가 있어서 요거는 저는 하체 통통하신 분들한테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허리선까지 딱 잡아주시면 이게 지금 굉장히 밝은 컬러인데도 엄청 날씬해 보이지 않아요? 진짜 코트는 어떤 핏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실루엣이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요거는 진짜 몸을 가늘가늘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코트인 것 같아요. 골격 있고 어깨 넓으신 분들은 요런 코트 보셔야 돼요. 어깨선은 좀 내 어깨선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카라가 넓은 거. 그래서 상대적으로 비율을 카라를 넓혀서 지금 어깨를 좀 가려주잖아요. 어깨 골격이 조금 작아 보이고 얼굴도 좀 작아 보여요. 그래서 전체 실루엣은 요때도 너무 이렇게 쫙 퍼지면 안 돼요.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보시면 살짝 아래로 갈수록 아주 살짝 슬림해지죠. 좁아지죠. 요런 정도 느낌의 실루엣을 선택해 주시고 길이감보다는 이 실루엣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158부터는 긴 길이 다 괜찮아요. 요 실루엣을 더 신경 써서 보세요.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핏입니다. 일단 어깨는 너무 오버사이즈 아니게 진짜 어깨 각이 딱 제 어깨 끝에 떨어지거든요. 어깨 딱 잡혀 있는데 라펠을 좀 크게 뺐어요. 그래서 어깨가 좀 좁아 보이고 싶으신 분들 입으시면, 그러니까 골격 크신 분들은 요거 입으시면 아마 어깨가 좀 좁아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긴 길이감인데 이렇게 퍼지는 맥시가 아니라 아주 살짝 아래로 이렇게 모이는 맥시예요. 그래서 요런 핏은 키 크고 골격 크신 분들, 좀 몸이 작아 보이고 싶을 때, 그리고 저처럼 이제 하체 통통하신 분들 다 잘 어울리실 수 있는 그런 핏이에요. 잘 봐두세요, 여러분. 이번 겨울에도 체형에 맞는 코트 예쁜 거 사셔서 더 스타일리시한 겨울을 나시길 바랍니다. 항상 패션은 자신감이죠. 많이 입어보세요.